자, 수열의 극한 두 번째 파트. 그러니까 앞에서 첫 번째에서는 일반적인 수열을 다뤘다면 이번에는 특별히 등비수열을 한번 다뤄보려고 그래. 등비수열이 좀 특이한 성질들이 있으니까 이 등비수열을 좀 다뤄보자 이거야. 따로 떼서 이제 다뤄보는 거야. 조금 특별하거든. 예를 들어서 뭐가 특별하냐? 등비수열은 예를 들면 2n제곱을 한번 나열해볼까? 2n제곱을 나열하면 그러면 이거는 2, 4, 8, 뭐 16 이렇게 누가 봐도 이거는 뭐 무한대로 발산해버리지. 그지? 얘는 발산하는 형태가 된다. 만약에 1의 n제곱이라고 하면 1의 n제곱이라고 하면 얘는 1, 1, 1, 1 이런 식으로, 그지? 결국에는 얘는 1로 수렴하게 될 거야. 그지? 수렴하게 되고 수렴 값은 1이 되는 거지. 그지? 만약에 뭐 2분의 1의 n제곱이라고 하자. 그러면 2분의 1 n제곱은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그럼 얘는 0으로 수렴하게 될 거야. 그치? 수렴하고 수렴하는 값이 0이 된다 이 말이야. 물론 그 마이너스 뭐 3분의 1이나 마이너스 2분의 1이나 이런 것들도 다 똑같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9분의 1, 마이너스 27분의 1 등등등 이렇게 가는데 얘도 0으로 수렴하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1을 보면, 마이너스 1의 n제곱을 보면, 얘는 마이너스 1이었다가 플러스 1이었다가 마이너스 1이었다가 플러스 1이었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뭐라고 한다고 했지? 수렴하지 않으니까 발산인데 굳이 이름을 붙인다면은 얘는 진동이라고 부른다고 했지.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뭐 2의 n제곱, 이건 사실 아까 위에서 이렇게 해봤는데 마이너스 2의 n제곱은 마이너스 2 플러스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플러스 16 이런 식으로 하게 될 거야. 그지? 얘도 역시 발산하게 된다. 수렴하는 게 아니다. 그지? 그러면 지금 몇 가지만 살펴봤는데 사실 이 살펴본 거가 지금 무슨 기준으로 했냐면 공비를 갖다가 한번 나눠서 해본 거야. 공비를 범위를 나눠서 한번 해본 거야.
지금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공비 지금 어떤 수열을 따져봤냐면 R의 n제곱이라는 수열을 다 따져봤는데 이때 공비가 지금 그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 사이에 있으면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다 R의 n제곱은 어디로 수렴하냐면 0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어. 또 R이 1이면 R의 n제곱은 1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나머지 경우에는 모두 발산한다는 걸 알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얘를 등비수열의 뭐라고 하냐면 수렴 조건이라고 불러줘. 등비수열이 수렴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등비수열의 공비가 이 범위 안에 있어야 된다. 그냥 하나로 줄여버리면 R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플러스 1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지. 이게 수렴 조건이 된다는 거야. 이게 아니면 모두 다 뭐한다? 등비수열이 수렴하는 것이 아니다. 발산하게 된다라는 거야. 이게 등비수열이 좀 특이한 성질이기 때문에 따로 빼서 하는 거야. 등비수열은 좀 중요한 성질이 더 있다. 앞으로 더 보게 될 거야. <clears throat> 자, 이 문제를 뭐 조금 가지고 먼저 좀 해본 다음에 해볼까? 자, 여기 등비수열의 수렴 수열을 한번 따져보자. 63번 보면 지금 형태로 보면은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고, 그러면 무한대에서 무한대로 뺐으니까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그 다음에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고, 그죠? 그러면은 분모 분자 다 무한대하고 상관이 있어, 그지? 다 무한대분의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뭐 하냐면 분모를 기준으로 한다. 분모의 그 등비수열 또는 지수라고 봐도 되지? 분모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분모의 등비수열 중에서 또는 지수함수 중에서 밑이, 지수함수라고 보면 좀 말이 좀 편하니까 밑이 큰 놈을 기준으로 큰 놈으로 나눈다. 분모 분자를 나눈다. 이게 뭐 풀이의 핵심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이 문제 같으면 5의 n제곱이 분모에서는 5의 n제곱이 더 큰 거잖아. 그지? 얘는 5의 n제곱 곱하기 5야. 그러니까 5의 n제곱으로 나눠버리면 여기는 5가 될 거고, 여기는 5의 n제곱분의 2의 n제곱이 되고, 얘는 2가 되고, 얘는 마찬가지로 얘는 2의 n제곱 곱하기 2니까 얘는 5의 n제곱분의 2의 n제곱 곱하기 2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나눈 이유는 나누면 뭐가 되냐면 다시 써볼게. 5 마이너스 5n제곱분의 2n제곱은 5분의 2의 n제곱, 그 다음에 얘는 역시 뭐가 되냐면 5분의 2의 n제곱 곱하기 2 이런 식이 될 거거든. 그러면 얘가 지금 등비수열꼴인데 5분의 2의 n제곱이, 근데 5분의 2는 아까 그 수렴 조건 마이너스 1하고 공비가 이 범위에 있으면은 수렴한다고 했지. 그 중에서도 얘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으면 수렴을 어디로 하냐면 0으로 수렴하지. 얘는 0으로 수렴해. 얘도. 그러니까 결국엔 남는 게 얼마냐면 5분의 2다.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응? 분모를 기준으로 밑이 큰 놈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버리면 된다. 이런 거야. 뭐 64번은 수렴한대. 이 등비 수열이 수렴한대. 수렴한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공비가 지금 3분의 뭐 이거잖아. 그치? 얘가 공비잖아. 그러니까 공비 3분의 2x 마이너스 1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플러스 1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잖아. 이게 수렴 조건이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으면 수렴하는 거였으니까. 그죠? 3 곱하면 뭐 이렇게 되겠지. 이제 1 더하면 얘는 마이너스 2, 얘는 4. 2로 나누면 뭐 마이너스 1, 2. 따라서 x, 정수 x는 0, 1, 2, 3개가 되겠다. 그지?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야. 자, 이번에는 또 같은 문제. 자, <clears throat> 지금 R이 공비인데, 만약에 R의 범위가 이 범, 아이고, 어디갔어. R의 범위가 이 범위면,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이 말은 R이 지금 마이너스 1보다 크고 플러스 1보다 작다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때는 R의 n제곱이 다 어디로 갔어? 0으로 가지? 얘가 지금 R의 n제곱이 0으로 가버리니까 남는 거는 1분의 마이너스 4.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R이 1이면 R의 n제곱은 1로 가지. 그러니까 1로 가면 1분의, 아니, R의 n제곱이 1이면은 1 더하기 1은 2, 분모는 2가 되고 분자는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얘는 극한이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지? 만약에 이 범위면 이거는 R의 n제곱이 어떻게 되냐면 다 발산해버려. 그지? 발산. 그것도 무한대로 발산해버리니까 나눠서 계산해야지. 그지? R의 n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R의 n제곱분의 1분의 2 마이너스 R의 n제곱분의 4 이렇게 된다. 그지? 여기 1은 고정되어 있는데 R의 n제곱은 한없이 커지는 거니까 얘는 0으로 갈 거야. 그지? 얘도 마찬가지로 0으로 간다. 따라서 얘는 2가 되겠네. C는 2가 된다. 이렇게 이해되지? 나머지는 계산하면 되겠다. 그지? 66번은 얘가 각각의 경우에 마이너스 2이면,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2 넣으면 계산이 되고 3분의 1 넣어도 계산이 되고 1 넣어도 계산이 되고 3분의 4 넣어도 계산이 되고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계산을 4번이나 해야 되잖아. 그지? 해도 돼. 뭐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어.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다른 문제들을 더 풀기 위해서라도 이런 연습을 좀 해보자. 여기는 지금 공비가 x란 말이야. 그지? 여기에서는 공비가 지금 x야. 따라서 이 x의 범위에 따라서 달라질 거야. 맞지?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그러면은 x의 n제곱은 다 0으로 가버릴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때 fx는 뭐가 나오냐면 2분의 1 플러스 3x가 될 거고, 그지? 만약에 x가 공비 x가 1이면 그러면 얘는 f1은 뭐 당연히 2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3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얘는 3분의 3, 즉 1이 되겠지. 그지? X가 만약에 절대값, 그러니까 x가 무슨 말이냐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x가 1보다 크다. 이거를 절대값으로 표시하면은 절대값이 1보다 크다 이런 말이잖아. 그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 물론 여기도 x의 절대값이 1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 잘 쓰는 표현이야. 어쨌든 이 범위에 오면은 이거는 이럴 때는 x n제곱이 무한대로 발산해버리기 때문에 나눠버리자. limit 나눠버리면 x n제곱분의 2 더하기 1 분의 x n제곱분의 1 플러스 3x 마이너스 여기는 x n제곱으로 나누면 여기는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남는 거지. 그지? 자, 이럴 때는 x n제곱분의 2가 이게 다 0으로 가겠지, 수렴하겠지. x n제곱이 무한대로 가니까 분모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0으로 갈 거야. 그지? 따라서 얘는 1분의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1제곱은 뭐 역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 범위에 있을 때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고 1이면 그냥 1이라고 하면 되고 이 범위에 있을 때는 여기다 놓으면 된다. 지금 이런 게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마이너스 2는 지금 이 범위에 해당하는 거잖아. 이 범위. 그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넣고 역수하면은 얘는 2가 되겠다. 그지? 3분의 1은 맨 첫 번째 범위 이 범위에 들어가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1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F1은 역시 아까 1이라고 했고 3분의 4는 밑에 있는 이 범위지? 그러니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역수 이렇게 이제 이거 계산하면 되겠지. 그지?
이렇게 정리해놓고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계속 보일 거야, 문제에서. 그래서 연습 삼아서 해본 거야. 자, 이번에는 이건 뭐 너무 쉬운, 너무 간단한 거니까 잠깐만 재채기 좀 하고, 재채기를 좀 했어. 들리지 않았지? 자, 여기는 n 집어넣으면 n, 그러니까 이 함수에다가 n, 이 함수에다가 n 집어넣으면 여기는 2n제곱이 되겠지? 이 함수에다가 집어넣으면 여기는 4의 n제곱이 되겠지 뭐. 그러니까 pn, qn의 거리는 4의 n제곱에서 2의 n제곱을 빼면 될 거야. 그지? 지금 주어진 식은 pn, qn은 4의 n제곱 마이너스 2n제곱이고, 여기는 똑같은 데다가 n 플러스 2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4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의 n 플러스 1제곱이다. 이런 거야. 이런 꼴은 어떻게 한다고 했지? 분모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밑이 큰 놈으로 나눠라. 그죠? 밑이 큰 놈으로 나누면 얘는 1 마이너스 4의 n제곱으로 나눴다는 뜻이야. 4의 n제곱분의 2n제곱분의 얘는 4 마이너스 얘는 4의 n제곱분의 2의 n제곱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죠? N 플러스 1제곱이라는 거는 4의 n제곱 곱하기 다시 4의 n 플러스 1제곱이라는 거는 이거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이거? 이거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4의 n제곱 이걸 다시 뭐 보여줘? 다시 1 마이너스 4의 n제곱분의 2의 n제곱은 동일한 n제곱으로 묶을 수 있잖아. 그죠? 그럼 얘가 2분의 1 되겠지. 4 마이너스 얘도 뭐냐면 2분의 1의 n제곱 곱하기 2. 따라서 2분의 1의 n제곱은 0으로 수렴하게 되니까 4가 된다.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야. 그죠? 도형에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다. 문제가 시험거리가 하나 돼. 반드시 나온다고 봐야 되는 문제라는 거야. 하나만 더 여기 77번에 이걸 가지고 아까는 설명 안 했는데, 그러니까 설명을 빠뜨리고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등비수열이 수렴한다는 얘기는 이것만 했잖아, 계속. 그제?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하면. 근데 지금 우리가 수열을 R의 n제곱을 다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야. 근데 이걸 함정을 꼭 파. 함정이 있어. 뭐가 있냐면, A 곱하기, 일반적으로, A1 곱하기 R의 n-1제곱, 얘가 등비수열이잖아. 그제? 그러면 당연히 얘가 수렴한다고 하면은 위에서 했던 것처럼 공비가 이 범위에 있으면 당연히 수렴한다. 이거는 틀린 게 아니야. 그런데 또 있다는 거지. 첫째 항이 만약에 0이면 그러면 계속해서 0으로 가겠지. 첫째 항이 0이니까 뭐 아무리 곱해봤자 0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도 0으로 수렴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함정인데, 함정이 뭐냐면 첫째 항이 0이면 수렴한다. 그러니까 꼭 저것만 수렴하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야. 바로 이 문제가 그런데 지금 이게 구조가 얘가 첫째 항이고 얘가 공비야. 그지? 얘가 공비니까 공비, 즉 로그 2x 마이너스 2 얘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도 되고, 여기는 지금 수렴만 하면 된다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냐면 x-2라는 첫째 항이 0이어도 된다. 이런 얘기야. 여기다가는 x 정수 x를 셀 때 2도 반드시 포함시켜서 세야 된다. 지금 이런 말이지. 이게 이제 함정이야. 이해되지? 어렵진 않을 거야. 바로 밑에도 얘가 지금 첫째 항이니까 첫째 항이 0이면 된다. 그지? 0이면 된다. x는 1도 된다라는 얘기라는 거야. 자, 뭐 중요한 문제들이 많이 나왔는데 79번도 한번 해볼게. 79번도 분명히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할 거야. 이거 지금 얘가 지금 수렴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아래 범위가 마이너스 1하고 1, 1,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 범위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 수렴한다는 얘기는 이거를 믿어라 라는 거지. 그지? 이거를 믿고 사용해라 이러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기역은 공비가 마이너스 r이니까 r의 범위가 이 범위를 믿으라고 했는데 마이너스를 곱해보면 얘는 이게 되잖아 지금. 그지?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그럼 이렇게 되면 얘가 공비인데 공비, 지금 여기 마이너스 r이 지금 공비란 말이야. 얘가 지금 마이너스 1일 때도 있다는 거잖아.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얘가 등호가 여기 들어있잖아. 그지? 마이너스 1일 때도 있다는 거야, 공비가. 그러면은 이거는 수렴할 수 없지. 수렴 예외가 발생하는 거지. 그지? 자, r이 마이너스 1, 1, 2 사이에 있다고 해서 그러면 여기다 1 더해보자. 1 더하면 얘는 0, 얘는 2. 3으로 나누면 3분의 r 플러스 1은 여기는 역시 0이고 얘는 3분의 2가 돼. 얘가 지금 공비인데 공비가 0하고 3분의 2하고 2 사이에 있다는 거야. 그럼 이거는 원래 마이너스 1보다 크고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 사이에 있으면 수렴하는데 여기 0보다 크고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당연히 수렴하는 범위 안에 들어있겠지. 그지? 얘가 공비인데 공비가 지금 수렴하는 범위 안에 들어있다. 이런 식으로 따진다는 거야. 그지? 디귿은 다시 R이 마이너스 1하고 이 범위잖아. 이 말은 두 가지잖아, 이게. 여기하고 또는 이거하고 두 가지잖아, 이게. 그지? 그럼 얘를 제곱하면 모두 다 1보다 작게 돼. 0보다 크고, 그지? 아니, 0도 되고, 제곱하면. 그러면, 그 뭐냐, 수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지? 물론 제곱해도, 1이어도 제곱하면 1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범위에 있으면, 그러면 R의 제곱은 지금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으면 수렴인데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수렴 범위 안에 들어가게 된다. 이런 얘기지. 그지? R분의 1이 공비인데, R분의 1이 공비인데 이거는 해봐. 해보면 알 수 있겠지. 그지? 아이고, 잠깐만, 잘못 눌렀어. 오케이, 이해됐지? 자, 이번에는 사실 이 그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되는 게 원래 지금 이거 다 풀어보라고 수업 시간에는 지금 건들지 않았거든? 대신에 맨 수업 시간에 풀어줬던 거 한번 해볼게. 수업 시간에 풀어줬던 거 어디 갔냐? 예. 자, 111번 같으면은 이제 앞에서 연습을 좀 하고 오면 좀 더 수월하긴 할 텐데 이걸 가지고 먼저 해볼게. Fx가 지금 등비수열로 이루어져 있어. 분모분자가. 공비가 지금 뭐냐면 x의 2n제곱인데 이거는 x의 제곱의 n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가 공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 x제곱이라는 거는 얘가 1보다 작을 수도 있고, 그지? x제곱이 1일 수도 있고 x제곱이 1보다 클 수도 있지. 그지? 그러면 x제곱이 1보다 작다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얘가 이 범위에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x의 n제곱은 아니지. 뭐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x의 지금 이 제곱이 공비라고 했으니까, 그지? 이거는 뭐 다시 나눠서 할 필요가 없지. 그냥 오버했다. X제곱이 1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거는 다 뭐냐면 x의 2n제곱은 다 어디로 가냐면 0으로 간다는 말이잖아. 그지? 그러면 fx는 뭐가 되냐면 fx는 지금 얘는 x의 2n제곱 플러스 1분의 x의 2n제곱 곱하기 x거든, 얘는. 그지? 그러니까 x 2n제곱이 0으로 가버리면 얘는 0으로 갈 수밖에 없어. 그지? x제곱이 1이라는 거는 사실 두 가지야. 그지? x가 1인 경우와 x가 마이너스 1인 경우. 그지? x가 1이면 x의 그 2n제곱은 어디로 가? x 2n제곱은 x 2n제곱은 뭐 1로 가겠지. 근데 문제는 x의 2n 플러스 1제곱은 얘는 마이너스 1로 간다라는 거야. 그지? 왜냐면 얘도 1로 간다는 거지. 뭔 얘기야 이게. 밑에를 막 동시에 해버렸어. 마이너스 1이면 역시 2n제곱은 1로 가는데 x의 2n 플러스 1제곱은 마이너스 1에 지금 이게 뭐 하는 건지 알겠지? 여기다가 그냥 숫자를 넣어서 해버릴게. 지금 넣어서 하면 더 그러니까 보여주려고 일부러 한 건데, x 1이면은 지금 이게 1의 2n제곱이니까 뭐 얘는 그냥 1로 가겠지. 그지? 그런데 x가 마이너스 1이면은 마이너스 1의 2n제곱은 1로 가고 마이너스 1의 2n 플러스 1제곱은 마이너스 1로 간다. 좀 전에 그 얘기한 거였어. 그러니까 1이면 1로 가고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 1, 1과 마이너스 1이 된다. 지금 이런 얘기야. 자, 제곱이 1보다 크면, 그러면 이건 공비가 1보다 크기 때문에 x 2n제곱은 이거는 무한대로 발산하게 돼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해봐야 되겠다. 나눠가지고 x 2n제곱으로 나누면 1 플러스 x 2n제곱분의 1, 여기는 아까 썼지만 이거니까 x 2n제곱 나누면 x가 될 거야. 그죠? 그러면 x 2n제곱분의 1은 0이 되겠지? 따라서 이건 x가 돼. 그죠? 그러면 얘를 이 주어진 범위에 따라서 이거를 그려보면, 아이고, 그래프 그리기 참 어렵네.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이라고 하고 여기는 플러스 1이라고 해보면 눈에 보이게 색깔을 바꿔보면, 자, 마이너스 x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여기 지금 이게 제곱이 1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게 지금 아까도 썼지만 사실 이 범위지. 이 범위 안에서는 다 0이 된다는 거야. 이 범위 안에서는 얘가 지금 0이 된다. 1일 때는 아 참, 1일 때는 얘가 전체 1이라는 게 아니지. 1 넣어야지. 1의 2n제곱이. 그러니까 2분의, 사실은 이 극한이 지금 F1은 지금 얼마냐면 1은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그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일 때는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한 거였어. 자, 1일 때는 2분의 1, 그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그지? 2분의 1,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는, 즉 제곱이 1보다 큰 거, 얘가 뭐냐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1보다 크거나인데, 이 바깥 범위에서는 얘가 다 모두 y는 x라는 함수를 따라간다. 그러니까 y는 x는 여기 지금 1일 때 1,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얘가 이렇게 되는 함수겠지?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래. 얘가 이제 지금 그린 게 뭐냐면 이게 지금 fx라는 그래프야. 그지? 그런데 gx라는 거는 지금 몇 차 함수? gx라는 거는 x제곱 더하기 k, 2차 함수, 아래로 볼록이 2차 함수. 만약에 k가 0이면 여기를 지나겠네. 이렇게, 이렇게, 아니 0,0을 지나면서 k가 0이면 이렇게 1,1을 지나서 가겠지. 이거 1이니까. 표시 안 했네. 자, 이렇게 해서 지나가면은 만나는 점이 지금 몇 개냐면 여기 하나밖에 없어. 0,0 하나. 그지? 그러면 k를 조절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네 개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네 점에서 만날 수 있는지를 연구하면 되는 거야. 이거는 사실 앞에 그 문제를 더 풀어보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어떤 문제를 연습하냐면 여기 지금 이 유형 있지? 16번 이거를, 16번 이건 뭐 진짜 중요한, 이게 아마 그 서술형 있는 학교들은 조심해야 돼. 서술형으로 한 문제가 이게 나올 수 있어. 왜냐면 아까처럼 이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그 다음에 뭔 작업을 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무언가를 하는 작업, 연속 문제를 건드릴 수도 있고 뭐 다양해. 그러니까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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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형은 무슨 일이 있어도 <laughs> 꼭 알아둬야 돼. 나머지 문제들은 수업 시간에도 안 풀었으니까 자, 질문을 하면 되겠어. 수업할 때 질문 다시 하면 돼. 자, 고생했어. 복습 꼭 해야 돼.